오늘은 엄마가 수제비를 끓여줬어요. 근데 아욱이 들어간 우선 아욱을 물에 데쳐줍니다. 빠르게 건져서 찬물에 씻어줘요. 육수를 만들어야 하니 끓는 물에 다시마를 넣어주고요. 양파, 대파, 아욱을 찹찹 썰어서 준비. 육수가 팔팔 끓으면 다시마를 건지고 된장 투하. 히히 저어줍니다. 그 다음 아욱, 양파, 대파, 물바지락도 넣어줬어요. 물 1리터도 넣어줍니다. 육수가 끓을 때까지 수제비 뜯어주고 끓으면 수제비 투하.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넣어주면 완성. 이건 데치고 남은 아욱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실로. 부드러운 아욱과 시원한 바지락이 일품. 오늘도 엄마랑 맛있게 한끼 해결 성공.